어제 밤에 지금 제 차가 사고가 났는데, 어제 저녁에 보았는데 지금 보니까 런 스텝이 다 떨어지고, 제가 라이트를 했는데 그냥 직진으로 박았어요. 조그마한 포니액 차가. 그렇게 몰라서 보니까 지금 사고 나서 리포트 가서 보니까 차가 절단이 나버렸네. 그래서 차를 새로 산 차를 지금 안 타고 나가서 그나마 유안이 드는 게 그 새 차가 안 부서져서 다행이지. 아이고 매 많이 나갔네. 내가 운전을 잘해도 아무리 방어 운전해도 그 껌껌한 밤에 견적 나 estimate 꽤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그래도 어떡합니까? 사고는 뭐 나는 것이고, 자전거도 사고 나는데 차가 안 나갔습니까? 억울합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홍진TV 미국의 동네방네, 저는 시애틀 타코마 배추아재입니다. 이제 좀 제자리를 찾는 날씨 같습니다. 봄이 오는 것 같고 어디를 가지 눈을 다 뜨고 여러 가지 꽃들이 벌써 다 세월을 속일 수 없어서 준비를 하더라고요. 예, 코로나 빼놓고는 다 정상인데 코로나가 여러 사람을 잡고 세계 모든 70억 인구의 발목을 잡고 국가를 잡고 경제를 잡고 좌우지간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즘 그 국내, 미국 국내는 지금 오미크론이 그래도 한 20만이 좀 60만이라고 하더라고요. 요즘에 60만 정도고 또 내년 2월 달을 정점으로 6월 중순을 넘어서 이제 끝난다고 그러는데 희망을 또 가져봅니다. 예. 어쩔 수 없어요. 희망을 가져볼 수밖에 없잖아요. 더 이상 큰 대안이 없잖아요. 요즘 그 시애틀 고타운 LA 구간에 지금 굉장히 제 주변의 친구들이 지금 차를 3대 잊어버렸습니다. 추석 새로 산 친구도 잊어버렸고, 벤츠 탄 분도 잊어버렸고, 또 이 유리창 깨는 건 뭐 그건 아주 그냥 흔한 일이고요. 진짜 조심할 거요. 차 안에 뭣도 들어주지 마세요. 뭐 조그마한 박스, 아무 필요 없는 박스를 놓더라도 그것 때문에 차 문을 깹니다. 뭐 깨다 보면 견물 생김이라고 차도 도주돼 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차 안에 절대 아무것도 묻지 마세요. 항상 조심하십시오. 오늘도 제 방송을 구독해주신 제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 그리고 이 방송을 처음 보신 분들도 계속 보시면 제가 영혼을 바치는 방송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교통사고, 그 뒤통수에서 날아오는, 뒤통수로 날아오는 돌은 피할 수가 없더라고요. 제 딸내미가 알칸소에서 왔어요. 1년 만에 왔는데, 1년 만에. 차가 없잖아요. 내 차를, 새로 산 차를 주고 나는 혼자로 나가서 밥을 먹고 가서 식당 가서 같이 밥 먹자고 먼저 보내고, 이제 우리는 밥 먹고, 저번에는 새해 바지 뽕뽕, 카지노 뽕뽕 가갖고 돈 잃었으니까 복수혈전을 가자. 그리고 이제 새 차는 딸내미한테 아깝지 어쩌게. 딸보다는 차가 더 중요하지 않잖아요. 내 차 한 번도 100마일, 200마일 안 탄 차를 줬어요. 타고 가서 타고 다니라고. 근데 어떻게 해요? 자식이 더 중요하지 차보다. 그래서 주고 나는 흔차를 가지고 밥을 먹기로 하고 꿈이 부풀어 갖고 차를 타고 가갖고 프리웨이 나가는 입구에서 차를 딱 라이트를 하는데 그린에서 라이트를 딱 하는데 갑자기 빵! 그러는 거야. 내 차를 받은 거야 이게. 난 라이트를 하는데 이 인간은 라이트를 않고 그냥 빵 직진을 해버린 거야. 박은 거야. 다행히 차가 크니까는 뒷등호도만 쓰더라고. 그래서 내려서 보니까는 아, 영감님인데 나이를 굉장히 많이 먹는데 내 보기에는 술 먹은 것 같은데 마스크를 딱 끼고 이 마스크를 안 빼는 거야. 분명히 술 먹었어. 내가 볼 때는. 근데 그리고 어떻게 해요? 그 차를 일단 미국은 차가 사고가 나면 둘이 합의가 없으면 세워놔야 됩니다. 그 자리에다 그대로. 왜? 현장 보존을 해야지. 안 그러면 딴소리 하니까. 그래서 저 이제 현장 보존하고 딱 있었어요. 그 이제 지가 경찰을 불렀대. 근데 안 와. 그래서 내가 또 전화를 해갖고 경찰을 불렀어요. 불러갖고 나인을 해갖고 경찰이 왔어. 와서 경찰이 차를 그 샤브론 가스 스테이션 그쪽으로 빼라더라고. 뺐어. 그래갖고 제 보험증서하고 라이센스하고 줬어. 주고 나는데 가서 이제 딱 그 내가 이제 그 카메라로 다 이제 그 사진을 다 찍는데 그러는 거야. 내가 잘못했다고. 경찰이 오니까 그러는 거야 나한테. 그래서 아, you wrong. 그러니까 경찰이 또 나한테 자기 그 얘기하고 있는데 내가 갔다고 나한테 내 차로 돌아가라고 get back 그러는 거야. 우선 미국에서 무조건 경찰 말을 따라야 됩니다. 그래서 가서 차에 갔다 앉아있었지. 앉아있는데 야, 내가 사고를 당하고도 그 1시간 반, 2시간에 있는 거야 그게. 그래갖고 다 있는 게. 근데 다 끝나고 왔어. 영어를 그러니까 내가 알 수 있는 거 다 대답을 했지. 보험도 주고 먹고 나는 술을 하나도 안 먹었고. 근데 내가 라이트를 그린 라이트 하는데 제가 돌진을 받았다. 그런데 다 얘기가 끝났어 이제. 끝나고 이제 한참 있다가 왔는데 먼저 그 상대편 그 차가 빨간 폰이 좀 하는 거야. 소형차야. 그 사람 이 42년생이야. 80 넘은 할아버지인데 걸음을 잘 못 걸어. 그런 사람이 왜 내가 보기에 분명히 술을 먹은 것 같아. 경찰은 술을 안 먹었대요. 내 보기에는 분명히 술을 먹은 것 같아요. 왜냐 마스크를 죽어도 안 벗더라고. 마스크를 안 벗을 이유가 하나도 없는데 그 사람한테 가서 모시라고 그러는데 와서 딱 와서 본 게는 나한테 왔어. 와갖고는 아무것도 안 주고 리포트도 없어. 그리고 그 다음 라이센스 없고 차 registration만 준 거야. Registration 준 거야. 네 보험에다 연락해라. 근데 상대방 보험이 없는 거야. 상대방은 보험이 아 깝깝하대. 이게 내가 운전을 아무리 잘해도 방어운전 한다고 항상 조심을 하는데도 그게 갑자기 튀어나오는 거 어떻게 막게. 앞통수 앞에 날아오는 돈은 그래도 좀 어떻게 눈으로 보고 맞을 피할 수도 있겠지만 뒤통수 갑자기 뿍 드는 돈은 피할 수가 없는 거야. 인생살이가 그렇더라고. 거저 훅 날라와갖고 꽝 차를 쳤으니 구멍에 또 보험이 없으니 이게 재수 없는 놈은 공을 잡아도 응답이 없는 거야. 쓸데가 없는 겨. 이게 머피의 법칙이야. 왜 하필이면 그 보험도 없는 차가 내 차를 받냐고. 그런데 문제는 더 심각한 게 뭐냐면은 내가 차를 이제 이 차를 또 한 대를 더 사면서 이 차를 갖다 보험을 바꿨어요. Liability로. 왜냐면 상대방만 저 커버해주고 내 차는 안 는 걸로. 근데 그것도 이제 알아주세요. Liability라도 사고 났을 때 부딪혔을 때의 상황에 대해서는 따로 보험이 그 liability 안에 있습니다. 근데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. 또 그걸 매형한테 물어봤더니 그런 보험이 따로 그 안에 liability 안에 그런 보험이 또 따로 있답니다. 내 차는 그 커버하지 않은 liability라도 분명히 그런 보험이 있으니 앞으로 이 방송 보신 분들은 꼭 참고하세요. 그런 보험이 따로 있답니다. 얘기하면 들어준답니다. 값도 안 비싸고. 그러니까 그걸 꼭 들으시라고요. 예. 사고 났을 때 그때만 커버하는 그 보험이 있대요. Liability라도. 이게 그걸 꼭 들으시. 나는 그걸 몰랐잖아요. 그러니까 상대방 보험 없지, 나도 liability로 내 건 책임 안 지는 보험을 들었지. 그러니까 내 생눈을 들게 생긴 거야. 이게 삶의 지혜가 없어지는 거야. 지혜가. 한참 내 깜냥에는 머리를 쓴다고 썼는데 그게 죽을 짓을 한 거지. 한마디로. 차가 데미지가 크게 났어요. 왜? 나이트 러너는 차를 정면을 받았기 때문에 조그마한 차가 받았어도 문짝 하나가 못 쓰게 되고 밑에 런웨이 스텝 갖고 올라가는 그게 아니 다 작살이 났어. 끝났어. 이제 못 써. 바꿔야 돼. 그러면 이게 견적이 못 나와도 한 5, 6천 번 나와도 되겠더라고. 이게 저 차의 가격이 저게 2002년도 차인데 2002년 타호인데 지금 한국에서 유명한 저게 타호라고 그래도 썩어도 준치라고 응? 타호 저게 풀 사이즈란 말이에요. 옛날 풀 사이즈 엔진 사이즈 5.5고 가장 크고 저 A실린더야. 힘은 이게 저 차는 내가 고사리 그 마운틴 레니어 고사리 끌로 산에 올라갈 저 차를 타면 어디 못 가는 데가 없단 말이야. 그리고 저 차가 나하고 2002년부터 지금까지 20년 동안 미국에 거의 30 몇 개 주를 다녀서 저 차가 내가 내 브라더라고 저게 차지만은 생명이 없는 차지만은 내 브라더라고 내 분신이라고 저게. 그러니 저거 안 고칠 수도 없다고. 내가 나는 저거 고쳐야 돼. 저 차가 나의 인생에서 가장 행복하고 화려했던 부분으로 가장 어렵고 힘든 부분을 같이 했어, 저 차가. 그래서 저 차를 나는 버릴 수가 없고 내 죽을 때까지 저 차는 내가 가지고 있을 거라고. 근데 저 차가 그렇게 부상을 당했으니, 아, 근데 속상하지. 나 한 이틀 막 굉장히 짜증나고 막 밥맛도 없더라고. 우리 그잖아요. 사람이 자기가 좋아하고 자기가 뭐 생명이 없는 물건이라도 부서지거나 다 없어지고 잃어버리면 이게 속상하잖아요. 근데 나도 그 말을 안 믿었는데 내가 당해보니까는 내 차가 그러니까는 진짜 속상하고 이게 굉장히 기분 이상한 거야. 차한테 내가 미안하더라고. 내 차를 볼 때마다 차를 지금 내가 밤에 가갖고 아침에 사진을 이렇게 찍었는데, 아, 밤에 볼 때는 뭐야, 심각해. 이게 보니까는 아까 보지. 근데 내가 잘못한 건 없는데 그 차한테 미안해. 빨리 지금 어떻게 고치려고 찾아보고 있는데 좀 그것도 값이 좀 싼 거를 찾아보고 있는데 아주 고쳐야 됩니다. 예. 저렇게 미국에서는 차를 부숴서 그렇게 자꾸 되면 사람들이 무시해요. 사람 이상하게 가버려요. 미국의 차 문화예요. 그래서 차를 깨끗이 갖고 다니지 차가 더럽다거나 뭐 어디 사고 난 차, 데미지 난 차를 그대로 끌고 다니면 사람을 무시합니다. 그 사람을 이게까지 무시해버려요. 미국에서는. 내가 그걸 많이 느꼈어요. 일단 미국에서는 시계, 반지, 목걸이 안 봐. 차 봅니다. 1번이 차입니다. 그래서 항상 차 청결하고 깨끗하고 차가 동영상이 좋아야 돼요. 그래서 저 빨리 고쳐야지. 제 문제가 뭐냐면 내가 내 차한테 미안해. 근데 아, 답답하잖아. 이게 코로나 시기에 어려울 때 상대방 보험도 없지. 나도 보험을 liability 들어서 내 차는 커버를 않지. 이게 한마디로 얘기해서 아니 그 재수없는 사람 고춧가루 장사하면 바람 불고 공을 잡아서 쓸개가 없다고 그런 꼴이라 이게 과거와 시집같이 고자를 만나고 이게 그 꼴이라고 지금. 그래도 어떻게 고쳐야지. 근데 내가 하나 이거 붙여놓은 것은 절대적으로 liability가 들더라도 여러분 알아주십시오. liability를 들어도 사고 날 때 그때 상황에 필요한 보험이 충돌보험이 있습니다. 상대방이 받으면은 liability가 그 liability 안에 그 보험이 따로 있어요. 이게 꼭 liability를 들을 분이나 들으신 분들은 참고하고 그 상황을 꼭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제가 이번에 알았어요. 확실합니다. 근데 그걸 분명히 들으세요. 그러면 사고 났을 때 그건 다 커버가 된답니다. 아무리 빨리도 후회는 늦어. 벌써 끝났어. 그래서 이제 얼른 싸게 빨리 고칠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그래도 속상한 건 어쩔 수 없는 것인데 제가 이런 게 사람에게 사고를 하고 지혜가 생기고 또 배우는 게 배울 게 끝이 없어. 경찰한테 있는데도 아, 내 영어가 아직 작구나. 리포트 달라고 해야 되는데 리포트를 다 받아서 이게 요즘은 경찰도 그래요. 큰 사고 아니면요 복잡하니까는 다 보험회사에 연락하고 끝나버리라고.
더 이상 안 가요. 왜? 보험이 없고 그러니까. 오늘 이 내 얘기의 주는 뭐냐면, 물론 조심해서 방문전 해야 되겠지만은 그것이 안 될 때는 보험이 liability 들더라도 분명히 사고 당시의 보험, 다른 사람이 나를 봤을 때 보험은 커버되는 보험이 있다는 걸 분명히 말씀드립니다. 꼭 체크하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나마도 위안을 삼는 게, 새 차를 가지고 나갔으면은 새 차가 부서졌을 거 아니야. 근데 내가 진짜 아까도 그 차를 딸한테, 자기한테 운전하라고 맡겼기 때문에 그나마도 아주 속상한 그 목도를 나간다고. 그나마도 그게 새 차가 사고가 안 나고 안 부서진 거지. 그걸로 위로를 삼습니다. 지금. 그걸 다행이라고 그걸 감사하고 있어요. 예. 감사한 거지 이게. 내 차를 타고 왔고 만일에 사고가 났어 봐. 진짜 황당하지. 이 200마일 밖에 안 된 차 가다가 그거 아까서 안 탔거든. 이게 애끼다 똥 딘 거요. 솔직히 내가 똥은 안 했지만 애끼다가 내 차, 저 불쌍한 내 차, 오랜 친구 내 차가 부서진 거지. 속상하지. 고치면 되겠지만은 그래도 사람으로 따져도 다쳤는데 회복센터에서 옛날같이 되겠어요. 쟤도 나이가 이제 차 나이가 2002년도 차니까 22년도니까 저것도 20년이면 사람으로 따지면 거의 이제 8순인데 그나마도 나는 미국 차에서 미국 차는요 다리가 튼튼해요. 그리고 저 차는 나 타고 나서 한 번도 속 안 쓰겠어요. 지금까지. 지금도 아직도 엔진이 너무나 좋은 거 좋아요. 그래서 저는 미국 가서 지금까지 한 번도 일본 차 그런 거 안 탔어요. 저는 미국 차 선호합니다. 그리고 뭐 에어보는 길은 아니지만 일본 차는 저는 안 탑니다. 예, 발도 못 믿고 기왕 탈 거면 저는 미국 차 탑니다. 앞으로도 뭐 차 살 일은 없죠. 저 차 한 대 샀으니 그걸 끝이겠지만은, 그래서 항상 저는 그럽니다. 미국 사람들한테 차 살려면 이왕 살 거 미국 차를 사라. 왜? 그러면 우리나라 거 미국 것도 팔아주고, 왜? 발이가 튼튼하니까 일단 안전하다. 내가 이번에 사고를 당해보니까는 확실히 SUV가 좋아. 그 차는 완전히 아주 작살났어. 지가 받았는데도 내 차는 멀쩡해. 옆에만 확 찌그러졌지 사람 멀쩡한 거. 각시 승모까지 타고 갔는데 다 멀쩡했어. 하나도 안 다쳤어. 그걸 참 다행으로 알고 있습니다. 제가. 예. 너무 감사해요. 그래서 안 다쳐서 감사하고, 또 새 차 안 몰고 가서 흔차 몰고 가서 흔차한테는 미안하지만 그래도 돈이 걸린 문제니까 데미지가 좀 덜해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생활의 팁이니까 혹시라도 상대방만 커버를 liability를 들었더라도 내 차도 커버할 수 있는 liability 그 보험이 있다는 거 꼭 알아두시고 체크해보시고 참고 liability 들거나 들어있는 사람은 체크해보시기 바랍니다. 항상 사고는 났지만 예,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왜? 내 아들이, 내 딸이 안 다치고 내 차가 뭐 하나는 멀쩡하고 이것도 또 알아보니까 또 뭐 좀 저렴하게 고칠 수 있는 또 길도 있다 그러니까 한번 알아봐갖고 고치도록 합니다. 예. 내 올 연초에 내 모든 막 악은, 액은, 액땜을 다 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그래서 싹 가져가라고. 예. 그것도 내가 그 아저씨를, 할아버지를 보니까는 돈 있으면 부서지게 생겼어, 진짜로. 내가 돈 있으면 그 정도로 불쌍하더라니까. 버려도 그러고 그런 사람한테 어떻게 웃어. 내가 돈 있으면 주고 싶은 심정이더라고, 그 사람 얼굴 보니까. 아이고, 그래서 사람이 있잖아요. 내 모든 인생사가 이러잖아요. 내 마음대로 되는 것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. 내 마음대로. 되지도 않고 됐으면 인생이 항상 이게 만일에 우리 마음대로 됐다면 코로나가 이렇게 창궐하지도 않았고 참, 코로나로 이렇게 고통받지도 않았을 거란 말이야. 세상 살이가. 근데 세상살이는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아요. 그래서 앞으로 오는 돌은 그런 맛을 좀 피었지만 뒤통수에 오는 돌은 예, 피어졌다. 그것이 인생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면서 마지막으로 그 차 보험 liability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런 보험도 있다는 걸 한번 다시 한번 제가 강조하면서 오늘 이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미국에서는 차 사고가 나더라도 항상 보험이 있습니다. 그 보험의 liability 그런 보험도 있다는 거 체크해보시고 안전을 해보시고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예, 조심보다 더 좋은 건 없어요. 그러니까 저도 나름대로 운전을 잘한다고 자부를 하고 뭐 미국 생활 30년 운전해서 근데 그게 아니더라. 내가 잘해야 되는 게 아니더라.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더라. 앞에서 오는 분들보다 뒤에서 날아오는 게 무섭습니다. 항상 우리 좋은 마음으로 오늘 건강하게 해서 오늘 건강하게 보냈으면 그 건강함 감사하면서 살아야 됩니다. 예. 해보니까 너무 많아 감사할 게. 뭐 어디를 뭐 교회를 다니고 그런 게 감사할 게 아니라 너무 내가 나이를 먹으니까 감사한 게, 예, 내 새끼들이 건강하고 내가 건강하고 일 사고 났어도 내가 건강하잖아요. 아내가 건강하고 거기 탄 사람도 건강하고 아무 다침 없고 그것으로 감사해야죠. 기왕 사고가 났지만 그래서 항상 사고를 당해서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영어를 잘 못하면 영어 잘하는 사람을 전화를 받아갖고 바꿔주면 내가 한 말을 세 명이서 다 통화할 수 있습니다. 그거 드니까 그렇게 해서 혼자 영어 짧은 영어로 해결하고 하지 마시고 꼭 영어 잘하는 지인이나 뭐 아들, 딸들을 불러서 통화를 하면은 통화가 됩니다. 다 통화가 들리니까 가능하니까 그게 훨씬 그 사고 해결에 도움이 됩니다. 꼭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제 방송을 구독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 행복하시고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